그게요, 참 내가 감격스러워요. 그때 처녀가 되던 사람이 권사가 돼가지고는요, 나 이렇게 40년에 만날 줄 어떻게 알았어요? 그때 여기 가서 부흥회를 했어요. 우리 남편 목사님 같이 왔었죠. 그때 같이 와서 부흥회를 끝났어요. 부흥회를 끝났는데 내일은 포틀랜드 너무너무 멋있는 구경을 시켜준다고, 집회 끝났으니까 관광시켜준다고 우리 두 부부 보고 오늘 저녁에 주일날 밤에 끝났는데 편히 쉬시래. 그래 쉬는데 우리 남편은요, 딱 이 볼태기가 딱 되면 금방 잠들어요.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신다잖아. 예배 시간에 조는 사람 말고 이건 때려 죽여야 되고. 잠 달게 자는 사람이 참 은혜 받은 거예요. 그다음 나는 잠이 또 안 와요. 이 복음을 막 증거하고 나면요, 영이 맑아져가지고 땅 밑에 무전 소리가 다 들려요. 머리가 그냥 완전히 깨어 있어요. 그리고 한잠 못 자도 그 다음날 피곤하지도 않아. 좀 잠 안 자는 못 자는 그런 사람이에요. 이 동네는 벌써 잠들었어요. 그래도 남편을 내가 항상 내 남편에게 하나님이 종이다라고 섬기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하고 함부로 안 해요. 옛날에 막 이러고 해봤지만요, 손이 내려갔어요. 이제는. 한 번은 너무 약 올라서 내가 가만히 있으니 사람을 어떻게 알고 말이야. 밤낮 짓밟아 그냥 저놈의 동포를 내가 반 죽여야지 오늘. 오늘은 내가 날 잡았어. 주여 강권역사 능력 발동. 그러고는요, 이거 봐요. 그랬더니 뭘 봐? 나 좀 봐요. 왜 봐? 사람 무시하지 마라. 허봉나이로 말할 것 같으면 말이야, 수천으로서 당신에게 시집을 와가지고 이랬더니 이 여자 웃기네. 누군 수처녀 아니고 연탄처녀냐? 그러더니요, 쫓아오더니 내 멱살을 확 잡고는 권투 선수잖아. 힘이 장사요. 깡패 출신이잖아. 3층인데 멱살 잡더니 3층 문을 확 열더니 내가 달랑 들려 획 던지려고 그런 내가 얼마나 놀랬던지. 여자들 억세봤자 쪽도 못 써. 아이고 잘못했다고 손이 발바닥에 더럽혀가지고는요 놔주더라고. 그런 사람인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 양반하고 여기 집회를 같이 왔는데 남편에게 신경 쓰게 하는 거, 기분 나쁜 말 한마디도 안 해. 당신 그 행동 나 싫어 그러면 두 번 안 했어. 예수님이 싫다는 짓은 일평생 하면서도 남편 싫다는 짓은 안 하고 살았어요. 그게 이북말로 반동분자지.